자, 공통 저 처맞고 싶다는 의사 표현인가? 하나같이 왜 이러지? 공통 부분이 있는 식. 뭐 예를 들자면 육 엑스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y. 어, 뭐, 뭐 할 겁니까? 누가 봐도 음,
인수분해.
아니, 그 이걸 인수분해를 할 건 지금 분해가 안 돼 있잖아. 씨. 인수분해를 할 건데 누가 봐도 이게 공통이니까 이 공통 부분을 흥흥
네. 떼요.
어?
뭐요?
아, x 플러스 y를 흥흥 두 글자로 한, 한, 한자 두 글자로 뭐라고?
앉아?
아유 씨, 진짜 상상 빙고 뭐?
몰라요.
인수, 분해.
에?
X 플러스 y를 그걸 뭐 t점으로
지정. 어림.
아, 치환한다고. 치환.
아,
지정은 무슨. 그래서 육 티 제곱 플러스 칠 티 마이너스 삼 맞습니까? 그 이제 인수분해를 하자고. 이, 삼은 육, 삼, 일 마이너스 삼, 삼은 구 마이너스 이니까 칠 맞죠? 중간에. 그래서 이 티 플러스 삼, 삼 티 마이너스 일 맞습니까? 이렇게. 근데 치환했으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걸 흥, 흥, 흥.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는 거를 갖다가
원상복귀.
미친놈아, 좀 제발.
재치환.
와, 좀, 좀 니네 중삼이야. 아, 아, 여?
아, 역치.
많이 들어본 표현 아니야? 뭐 오늘 처음 듣냐? 생전 태어나서?
많이는 안 들어봤는 것 같.
닥쳐요. X 플러스 Y. 다시 원래 X 플러스 Y로 만들어주는 거잖아. 그래서 선생님 꼭 이렇게 해야 되냐? 그냥 하면 안 돼? 두 배니까 <laughs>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삼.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삼. X 플러스 Y니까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. 굳이 뭐 꼭 이렇게 다시 또 써야 돼?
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공통 부분이 있는 거는 치환해서 한다. 치환. 그리고 역치환한다고. 뭐 씨, 책도 안 읽고 씨, 뭐 한글도 안 되고 뭐.
음,
그래서 이랬잖아 쌤이. 흥흥. 두 번째는 항이 네 개인 놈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뭐 에이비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. 야, 여기 이게 제일 골 때립니다. 적당한 거 두 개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먼저 인수분해 한 다음에 남은 놈하고도 또 인수분해 한다. 뭐 이런 거야. 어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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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그거 어떻게 그렇게 봐, 봐, 봐지죠? 그 많은 트레이닝이 <laughs> 필요하겠죠. 고생해. 예? 이건 뭐 선생님이 뭐 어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너희 피와 땀이 결정짓는 거지. A를 잡아 P 플러스 일.
피까지 필요해요.
그 다음에 이것도 야, 마이너스 하나 잡아내면 B 플러스 일이잖아. 맞죠? 그래서 B 플러스 일이 공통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B 플러스 일 잡아내시면 잡혀나가고 A 빼기 일 되겠죠? 어렵지 않다고 말해줘. 이거 두 개를 해도 됩니까, 선생님? 예, 그 B 잡아내면 뭐 A 빼기 일이잖아. B 잡혀나가면서 A 빼기 일 맞지? 뒤에 뭐 또 A 빼기 일 있으니까 A 빼기 일 이제 공통이니까 이렇게 해도 됩니까? 예, 그렇게 해도 됩니다. 뭐 어떤 식으로 하든 자기, 자기 마음이지 뭐. 할 수 있다고 말해줘.
음.
할 수 있다고 말하라니까는 흥은 뭐 씨. 그다음 또 뭐 또 항 네 개인 거 뭐 또 이렇게 되는 거죠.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일. 앞에만 보시면요. 이게 x 마이너스 y의 전체의 제곱이죠. 눈치 못 채겠다 이러면 공부량이 부족한 겁니다. 이게 x 마이너스 y 전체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일 제곱은 일, 일은 일 제곱인 거니까 제곱차 제곱 공식을 적용받겠네? 그래서 네가 인수분해 시작.
뭘요?
이거 인수분해 하라고.
X제곱.
미친놈이네 이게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지랄을 하고.
네.
아니 왜 지금 인수분해를 하고 있는데 왜 원래대로 돌아가?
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.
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.
오, 그래요. 네. 혹시 이해 안 가시는 분? 너희 눈빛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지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요.
제곱차 제곱이니까 앞에 거 빼기 뒤에 거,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한 겁니다. 네.
예.
선생님, 안 보여요.
뭐가 안 보여?
안 보여요.
뭐가?
잘 안 보여요.
안경 써 미친놈아. 아니면 앞에 앉던가. 그 뒤에 앉아가지고서 안 보인다고 그러면 뭐 어떡하자는 거지?
옆에 앉아.
왜 앉아요? 너도 눈 안 좋냐? 맨날 그 핸드폰 게임이나 쳐해대니까 씨.
전 눈 좋아요.
구라치지 마라. 니도 만만치 않게 게임 많이 하잖아.
네.
요즘 애들은 저 군대 갈 때 돼가지고서는 시력검사 받으면 전부 야 일 급이 아니고 이 급이더라.
이 급이 몇인데요?
이 급이 몇이에요?
이 급? 뭐 몸에 하자 하나 있는 거. 그러니까 다 시력 때문에 애들이 일, 일 급 안 뜨고 이 급으로 떠.
아하.
시력을 몇이길래요?
영 점 되잖아 다들.
음.
저, 저 일 넘어요.
아 좀 하지마 미친놈아. 일 넘는다고?
네, 저 일 점 오 되는데.
그렇지. 지금 재면 안 나온다니까.
저 지금 저 일 나와요.
너 영 점 일이지?
아닌데요.
<laughs> 영 점 일.
선생님 영 점 일이야.
진짜 아니에요.
왜요?
좌우. 쌤은 핸, 핸드폰으로 <laughs> 게임을 한 게 아니고 소설 같은 거 핸드폰으로 읽으니까.
게임했네요.
신문 기사 읽고.
아, 아하.
이런 꼴을 인수분해를 하래.
아,
그럼 뭐 이거는 문제로 가서 해볼게요. 좀 장애지 좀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? 뭐 본능적이냐? 그래서 야, 이거 보십시다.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플러스 이, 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이십사. 야, 정아, 이거 인수분해 된 거 아니야?
네. 아니요.
왜?
음, 네.
곱하기 거랑 막 돼 있네. 그럼 인수분해 끝난 거잖아.
음,
답답해. 분명히 첫 시간에 인수분해 하면서 씨 이런 거는 인수분해 된 형태가 아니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야, 왜 인수분해 된 형태가 아니야?
그걸 이제 저거랑 저거랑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곱해요.
뭐라는 거지? 아, 네가 얘기해줘.
더하기가 있으면 안 돼요.
그렇죠. 더하기가 있으면 안 되죠.
오,
덩어리 제일 큰 덩어리. 덩어리 더하기 덩어리잖아 지금.
네.
애초에 그냥 덩어리 곱하기 덩어리로 끝나 있어야 된다니까. 지금 더하기가 하나 기어 나와 있어가지고서는 안 되는 거죠. 야, 넌 앞으로 얘 보고 오빠라고 그래.
음.
너는 형이라 형이라고 그러고.
오, 아, 역겨워.
<laughs> 하여튼 이거 인수분해 된 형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인수분해를 갖다 해야 되는데, 그러면 뭐 어쩌라고요? 적당히 두 개씩 묶어갖고 전개를 해. 그 그날을 또 보여줬잖아.
음.
그럼 뭐 하냐면은 뭐까지 같이 맞아 떨어지게.
X 계수.
그렇죠. X, X 개수까지 같이 맞아 떨어지게. 두 개씩 조를 짜. 이러면은 중간에 X 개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중간에 X 개수가 플러스 삼이잖아. 꼭 이거 해야 되나?
저거 세 번째 게 X.
자, 일시정지 좀 눌러주세요.